안녕, 저희는 다이브토끼입니다.
안녕. 체체토끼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영상 올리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네.
일단 영상을 모비즌으로 찍으면 여기를 이렇게 열면 어떻게 하는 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열어가지고 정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런 거 안 해도 되시고요. 일단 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려면 여기서 유튜브가 있을 거예요. 유튜브에 들어가가지고 여기 영상 찍는 게 있어요.
유튜브를 누르고,
일단은 그러면 여기 가가지고 막 계정을 정하거든요. 내 채널 들어가서 저희가 이만큼 찍었어요.
네, 내 채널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아이고, 여기로 들어가서 어머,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채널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네, 제가 많이 찍었는데 채널 설정으로 들어가서
근데 일단은 영상을 찍은 거에 들어가가지고 채널 설정을 하셨으면 그러면 여기서 찍은 영상 중에 얼굴은 안 나와야 되니까 가릴게요.
네.
가려도 나옵니다. 찍은 영상 중에 이게 방금 찍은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들어가서 음악을 추가합니다. 그런 다음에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 안녕. 저희는 오늘 라이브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하는데 일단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짧게 찍겠습니다. 가만하세요.
<clears throat> 영상 찍고 있어.
누가 게임하래?
영상 찍는데
편집하고 있는데요.
응?
편집하고 있어요.
그 게임인데?
편집하고 있는 거야.
그게 무슨 편집이야, 게임이지.
아닌데.
뭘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리고 저희는
이리 내려와.
여기다가 제목을
어?
이리 내려와. 이리 나와.
뭘로 할까?
방에서 몰래 게임하고 있대. 일로 나와.
아니거든?
뭘 아니야, 딱 걸렸구만.
아니야.
편집하고 있어요, 지금.
편집하는 거야.
앉아서 먹어.
얘 이름 뭘로 할래? 이름 이거. 이응으로 할까? 편집.
응.
한 다음에 다음. 더 이응. 한 다음에
안 먹어, 봄이?
네, 먹을게요.
요즘도 다이어트 해?